가자.
와우, 파도 죽입니다. 농어의 향기가 느껴진다. 반갑습니다. 참낚입니다. 와우, 오늘도 농어의 향기가 느껴집니다. 느껴지시나요? 거짓말, 개코도 그런 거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오늘 사용할 로드 다이와 심해선터 100M대 루어대입니다. 5000번 XG 엑스트라 하이기어 원줄 8합사 1.25, 사용찌는 농루찌 M사이즈 핑크색입니다. 카본 5목줄 1.5m, 농어바늘 20호 이렇게 사용해서 오늘 농어를 한번 또 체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포인트는 항상 저희 참낚 카페에 올려드립니다. 저희 카페 참고하시고요. 카페 유튜브 댓글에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놀러 오십시오. 자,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캐스팅! 이야, 이렇게 파도가 좋은데 농어가 안 물면 농어가 아니죠. 뭐 뭅니다. 오, 아닌데? 잠깐만 있어봐. 또 금방 무는데 농어가 아닌데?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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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끼 다 털어먹었네. 야, 보호치고는 너무 이상하게 물었는데. 자, 왔습니다. 아, 근데 이게 뭐지? 뭐죠? 이 전갱이 같은데? 일단 사이즈가 좀 되는 큰 놈이 물었는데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전갱이 같아. 왠지. 헐, 30 넘는 것 같아요. 거의 뭐 한 30, 네, 초반 정도 나오는, 네, 전갱이 올라오네요. 포항권에서는 상당히 큰 겁니다. 네, 바로 방생 하도록 하겠습니다. 뚝배기. 자, 왔습니다. 우와우, 우와우. 어우, 사이즈는 크지는 않습니다. 아, 갯바위 쪽으로 왜 절로 가지? 어이구, 바늘 처리를 아주 멋있게 합니다. 어우, 앞에서 잘 안 올라오네. 파도야 쳐라. 우, 랜딩 성공. 네, 예쁜, 네, 사자농어. 네, 역시 농어의 향기가 느껴졌습니다. 농어입니다.
퐁당. 아, 목줄에 상처가 났네요. 다시 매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마리 체포하러 가보겠습니다. 캐스팅! 오, 왔습니다. 와우! 자, 왔습니다. 와우. 이야, 근데 안 올라오네요. 우측으로 가. 왼쪽으로 가네요. 안 돼. 찌가 어디 갔는지 보이지도 않습니다. 아, 이 앞에 오네요. 멋있게 바늘 처리를 합니다. 오, 세트. 아, 어디에 박혔어. 오, 오. 와우, 앞에 와서 다시 다 날아가. 올라와라. 야, 아이, 팔이야. 와우, 파도 태워서 올렸습니다. 오, 아, 다시 도망가네. 자, 파도 태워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아, 여기까지만 올라오면 될 것 같은데 안 올라오네요. 으차.
자, 예쁜 멋진 농어가 올라왔습니다. 한 70 정도 돼 보이네요. 7자 농어 한수 했습니다. 농어입니다. 캐스팅. 역시 농어 냄새가 난다 했습니다. 와우, 보고 붙었어요. 잡어가 또 붙었다라는 거는 농어가 없다라는 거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낚시 포인트는 항상 저희 참낚카페에 올려드립니다. 예, 많이들 놀러 오시고요. 참낚카페 유튜브 댓글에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